아버지, 이제야 말합니다. 당신은 제게 많은 말을 남기지 않았지만 저는 늦게나마 그 침묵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떠나셨지만 저는 아직도 그 말 없는 사랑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늘 무거운 침묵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죠. 새벽 다섯 시 알람도 없이 일어나 말없이 물을 끓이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던 뒷모습. 그 시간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무엇을 참아냈고 무엇을 놓아주었을까요? 당신의 하루는 조용히 흘렀습니다. 기침하는 어머니를 흘끗 돌아보며 작업복을 입고 조용히 문을 나서는 당신. 발소리도 숨소리도 말 한마디도 없이 그 무언의 출근길이 저를 위한 하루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야 깨달았습니다. 어릴 적에 저는 그 조용함이 불편했습니다. 다정한 말 한마디 없이 생일을 지나치고 눈길조차 마주치지 않는 아버지. 저는 그게 사랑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사랑은 때로 말보다 눈빛과 손길 그리고 하루의 무게로 전해진다는 것을. 아버지, 당신이 병원으로 실려갔던 날을 기억합니다. 급한 숨을 몰아쉬며 당신을 향해 달려가던 제 다리. 복도에서 들려온 위독하다 는 말에 무너져 내렸던 그 밤. 당신은 끝내 눈을 뜨지 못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와 가장 먼저 손에 쥔 것은 현관 한쪽에 덩그러니 놓여있던 낡은 갈색 구두 한 켤레였다. 코끝이 닳아 가죽이 벌어지고 굽은 한쪽으로 심하게 기울어 있었다. 나는 어린 시절 그 구두가 창피했다. 왜 새로 사지 않느냐고 물었던 날, 당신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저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고개 젓기는 거절이 아니라 묵묵한 괜찮다는 말이었고 아직 견딜 수 있다는 당신만의 방식이었다. 그 구두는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매일같이 같은 시간 같은 길을 걸었다. 그리고 그 끝엔 항상 당신의 가족이 있었다. 나는 그걸 몰랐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다. 중학생 시절 운동회 날 늦게 도착한 당신의 구두를 보고 나는 괜히 짜증을 냈다. 때 타납고 벌어진 옆선. 친구들이 볼까봐 나는 고개를 돌려버렸다. 하지만 나중에야 알았다. 그날 당신은 새벽까지 일을 마치고 단 한숨도 자지 못한 채 나를 보러 온 것이었다는 걸. 그 구두 한 켤레에 얼마나 많은 새벽과 땀과 인내가 쌓여 있었는지를 나는 너무 늦게 깨달았다. 지금은 내가 그 구두를 닦는다. 작업장에서 몰래 묻은 기름때를 훔쳐내듯 당신의 시간을 하나씩 닦아내고 있다. 말없이 살아온 당신의 세월을 내 손끝으로 따라가고 있다. 이제 그 구두는 더는 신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매일 그 구두로 걸었던 당신의 길을 조용히 천천히 닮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날 당신은 아무 말 없이 저를 떠났습니다. 한마디 유언도 없이, 마지막 인사도 없이. 그토록 말이 없던 당신의 마지막 모습은 그 침묵 그대로였죠. 그날 이후 저는 문득문득 당신을 닮은 제 모습을 마주합니다. 아이 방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제 시선, 말없이 국을 내미는 손길, 묻지 않아도 알고 있다는 눈빛. 당신이 제게 남긴 것은 바로 말 없는 진심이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당신을 이해합니다. 그 침묵 속에 담긴 수천 번의 사랑한다 는 말을, 그 고요한 뒷모습에 담긴 미안하다, 수고했다, 고맙다 는 마음을. 당신은 제게 재산도 유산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당신이 남긴 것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것만이 진짜였습니다. 당신이 말하지 못했던 그 모든 마음을 이제는 제가 전하겠습니다. 당신의 방식대로, 당신의 언어로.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손은 늘 거칠었다. 굳은 살이 박혀 있었고 손톱 밑은 언제나 기름때로 검었다. 나는 그 손이 싫었다. 부드럽지도 않고 따뜻하지도 않은 아이의 볼을 쓰다듬기엔 너무 투박한 손. 하지만 아버지는 그 손으로 세상을 버텼고 가족을 지켰다. 그 손은 못을 박았고 벽돌을 옮겼고 고장난 전등을 갈고 말없이 밥상을 치웠다. 그 모든 일에 단 한마디 말도 없었다. 단지 손만 움직였다. 기억난다. 어느 겨울 내 자전거가 고장나 길가에 멈췄을 때 나는 얼어붙은 손으로 핸들을 붙잡고 울고 있었고 당신은 말없이 나타나 그 손으로 체인을 다시 걸고 바람을 채워 넣었다. 그리고 떠나기 전 내 어깨를 한번 툭 두드리고 아무 말 없이 뒷모습을 보이며 걸어갔다. 그 뒷모습이 눈물로 흐려질 줄 그때는 몰랐다. 나는 오랫동안 그 손이 차갑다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손은 뜨거웠다. 무언가를 쥐기보다 늘 내어주는 손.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손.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내 손을 꼭 잡아준 그 손. 아버지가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실 때 그 손을 처음으로 오래 잡았다. 힘없는 손가락이지만 그 손끝은 여전히 내 손을 감싸고 있었다. 그것이 마지막이었다. 그 손을 놓고 싶지 않았지만 당신은 내 손을 먼저 놓고 먼 길을 떠나셨다. 이제 나는 아이의 머리를 쓸어줄 때 늘 당신의 손을 떠올린다. 부드럽지 않아도, 말이 없어도 그 손이 전한 사랑은 평생 내 안에 남아있다. 우리 집 거실 한켠 오래된 액자 안엔 아버지의 사진이 한 장 있다. 목덜미가 짧게 잘린 머리, 눈을 반쯤 감고 있는 듯한 표정, 그리고 살짝 굽은 어깨. 누가 찍었는지도 모른다. 언제 찍혔는지도 흐릿하다. 하지만 그 사진은 이제 우리 가족에게 아버지를 기억하는 거의 유일한 얼굴이 되었다. 사진 속 아버지는 웃고 있지 않다. 그저 입을 다문 채 어딘가 먼 곳을 바라보는 중이다. 카메라가 있다는 사실조차 신경 쓰지 않은 듯한 눈빛. 그게 바로 아버지였다. 나는 종종 그 사진 앞에 앉는다. 말을 걸지도 않고 눈물을 흘리지도 않고 그저 가만히 바라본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용해진다. 마치 그 침묵이 다시 살아 움직이는 듯 내 안에서 무언가 울린다. 한때 나는 사진 속 그 무표정이 서운했다. 왜 마지막 남은 한 장조차 웃지 않았을까? 왜 단 한 번도 따뜻한 표정으로 남겨진 적이 없을까? 하지만 이제 안다. 그 무표정 속에 삶의 무게가 있었고 말하지 못한 사랑이 있었으며 수없이 견뎌낸 하루하루가 깊게 박혀 있었다는 것을. 그 사진은 이제 내게 말한다. 나는 늘 여기 있었다. 말은 없었지만 등 뒤에서, 옆자리에서, 문틈 너머에서 당신은 항상 내 곁에 있었다. 나는 그 사진을 닦으며 속삭인다. 이제 알아요, 아버지. 당신은 그저 말 없는 사람일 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침묵은 사랑이었어요. 나는 한때 국밥이 싫었다. 늘 같은 식당, 같은 그릇, 같은 맛. 어릴 적에 나는 그게 가난해 보여 창피했다. 또 이거야. 내 투정에 아버지는 아무 말 없었다. 그저 국밥을 말없이 다 비웠고 식당을 나서며 내 어깨를 살짝 두드렸다. 그 손이 말하고 있었다. 괜찮다, 따뜻하면 됐다. 지금은 안다. 그 한 그릇은 사랑이었다. 묵묵한 위로였고 아버지의 말 없는 마음이었다. 이제 나는 혼자 그 식당에 간다. 말없이 국밥을 먹는다. 그리고 그 따뜻함 속에서 아버지를 만난다.